재주가 많고 끼가 많다 보니까 다방면으로 할 수 있는 분들이 또 토끼띠예요. 그리고 또 내가 마음 먹은 건 꼭 해내는 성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참 좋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 오늘 주제는요, 2024년 하반기 토끼띠 운세 좀 준비를 하게 됐어요. 토끼띠 분들의 올해 하반기 운세는 좀 어떻게 흘러갈까요?
선생님들도 말씀 많이 하시고 저도 얘기를 하지만 머리 똑똑하고 재주 많고 눈치 빠르고 사회성 좋고 근데 예민하고 까칠하다. 그게 이제 공통적으로 토끼분들의 성향이고, 그리고 직업적으로 보면 재주가 많고 끼가 많다 보니까 다방면으로 할 수 있는 분들이 또 토끼띠예요. 그리고 또 내가 마음 먹은 건 꼭 해내는 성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참 좋고, 그리고 성급하게 결정하지 않아요. 고민을 12번은 더 할 거야. 욱해서 그냥 지르고 수습하는 이런 성격들이 못 돼요. 돌다리도 안전한 건 또 두드리고 넘어가고, 그리고 머리 회전이 빠르다 보니까 투자나 이런 쪽으로 너무 자신 있게 지금 투자하신 분들도 많아요. 거기서 실패를 많이 봐. 토끼들은 준비는 참 철저하게 잘하는데 욕심이 화를 부려서 실패 보는 친구들 많거든요. 근데 그런 머리는요, 그 욕심만 안 버리고 꾸준히만 잘 가시면 돈을 또 만질 수 있는 게 토끼들이에요. 돈 버는 재주, 일하는 부분에서 남들보다 굉장히 빨라요, 추진력이. 근데 그렇게 추진했을 때 실패 보는 사람들이 별로 없는데 욕심이 화를 부려. 그리고 어느새 운때에 안 맞아서 딱 꺾이는 게 토끼띠들이야. 그런데다가 토끼띠들 같은 경우는 내 가정을 되게 잘 지키는데 단지 내가 가정에서의 성향과 밖에 사회 성향이 조금 다른 성격들이 있어. 그러니까 내 관리를 그만큼 잘한다는 거야, 토끼띠들이. 응? 내 거는 절대로 놓치지 않아, 나한테 들어오는 것들은. 그렇기 때문에 조금 미움을 사지. 구설이 있고. 그게 이제 토끼띠들의 성향이고. 자, 이렇게 볼게요. 토끼띠들은 올해 작년에도 힘들었던 토끼들이 많은데 26살 기묘생 먼저 풀어드릴게요. 기묘생 분들은요, 올해는 준비 단단히 하셔야 돼요. 사회에 첫 발을 잘못 디디면 정말 평생 고생하실 수도 있어요. 결정을 하는 시기잖아요. 그러니까 섣불리 하지 마세요. 왜냐면 내년에는 드는 삼재예요. 내가 문서를 제대로 잡아서 제대로 사회에서 첫발 디디면 잘 될 수 있는데 전문직으로도 반대로 내가 방황을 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는 기로에 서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신중하게 결정을 하셔야 돼요. 굉장히 힘들 수도 있고요. 내가 결정을 잘 함으로써 잘 제대로 사회에서 자리를 잘 잡을 수도 있어요. 근데 토끼들 성향으로 봐서는 성급하게 결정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그렇게 실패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내가 가을에 이상하다, 내 기운이 굉장히 안 좋은 느낌이 와. 사람들한테 구설도 가는 것 같고 직업이 변동이 될 것 같고 내가 이렇게 해볼까 저렇게 해볼까 괜히 내가 앉은 자리에서 이렇게 막 들썩들썩하고 조금 뭔가가 내가 조금 조여오는 느낌, 사회에서 내가 지금 있는 자리에서 그러면 내년이 안 좋아지려나 이런 느낌을 벌써 징조가 온단 말이야.
어? 그러니까 이거를 잘 결정하기 어려우실 때는 한 번씩들 선생님들 찾아가면서 기묘생들은 좀 의논 좀 하고 가시는 게 참 좋을 것 같아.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38살에 정묘생은 이별수가 많이 들어오는데, 근데 이게 이별수가 어떤 이별이냐면 내 부부지간의 이별일 수도 있고 내 동료 간의 이별일 수도 있고 내 부모 자식 간의 이별일 수도 있단 말이야. 이게 이별이 있으면 좋겠는데 사별이 되거나 이러면 안 되잖아. 그런 이별수가 들어올 수 있는 운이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 내가 직장을 다녀서 옮겨야 되거나 이럴 때는 한 번씩 선생님들 찾아오셨으면 좋겠고, 한 번 더 고민하셨으면 좋겠고, 또 안전하게 갈 수 있는 것, 내가 자리를 정말 내가 옮겨야 돼요. 누가 막 떠밀듯이 누가 옆에서 너 회사 나가라고 그러잖아. 직장인들. 내가 괜히 나와야 될 것 같아 나온단 말이야. 나오고 후회해서 우리 찾거든. 그래서 오시는 분들 많아. 그럴 땐 내가 항상 당부하는 말 있죠. 직장을 구해놓고 때려쳐 차라리. 그럼 되잖아.
그렇죠.
<laughs> 그리고 다른 거 사업을 결정할 때 충분히 결정을 하시는데, 내가 올해 새년에 조금 이렇게 안 좋대, 여기 가서도 안 좋고 저기 가서도 안 좋고 안 좋다라고 하면 조금 더 고민하셔서 그 해를 넘기고 시작하는 것도 나쁘지 않고, 워낙에 머리 좋으시잖아. 토끼분들 머리 굉장히 좋거든요. 재주도 많고 순발력도 있고. 그러니까 정묘생들은 내년 한 해는 돌다리도 두들겨 넘어간다. 직장도 옮기게 되면 구해놓고 옮긴다. 부부지간에 이별수가 들어오면 잠깐 그냥 떨어져 있어. 올해 이별수 있어요. 부부지간에 어디 가서 점을 보러 가면 그런 얘기 내년에 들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방을 바꿔. 그것도 이별이고요. 잠깐 안방에서 같이 자던 부부가 한 번은 거실에서 자든지 이렇게 좀 떨어져서 자요. 이것도 때마고 넘어갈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서 조금 미리미리 막고 가시고 미리 피하고 가시고 그러고 가셔야 될 것 같고, 또 을묘생들은 오히려 반대일 수도 있습니다. 내년에 삼재라도 복삼재가 될 수 있는 게 내 직업이 결정이 될 거고요. 내가 변동이 있다 해도 새로운 내가 앉은 자리 변동이라고 표현을 하자면, 내가 마지막으로서 내가 결정할 수 있는 시기가 어떤 거? 직업, 가정, 투자 내지는 사업, 이거를 결정하시는 분들이 내년에 많으실 거거든요. 올해 지금부터 준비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하반기 때 준비하셔서 내년에 진행해 보셔도 돼요. 진행해 보셔도 되는데, 토끼분들한테는 제가 안 좋은 운들이 겹칠 수 있는 한 해를 보내셔야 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꼭 이런 쪽에 저희 선생님들 이렇게 신령님들 조상님들 믿고 가시는 분들은요, 연초에 1년 운세라도 한 번씩 보고 삼재라도 풀고 갈 수 있으면 풀어가시면, 특히 을묘생 같은 경우는 풀고 가시면 내가 결정했던 분들이 확 문이 열릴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어요. 복삼재가 될 수 있다라는 뜻이거든. 그렇게 돼서 내가 마지막으로서 내가 어떤 면이든 문서면 문서, 직업이면 직업, 인연이면 인연, 돈이면 돈, 투자면 투자, 부동산은 부동산, 이런 걸 지금 계획 잡고 있으신 분들은 진행하셔도 괜찮습니다. 계묘생들은 올해 62세네요. 애교가 많은 분들이 많아. 여자분들이. 남자분들은 있잖아요.
한량 있는 분들이 많게 들어오셔. 저한테는 재밌게 사신 분들이 참 많을 것 같다. 실패한 사람들이 많은 반면에 힘든 사람들이 많은 게 토끼띠거든요. 근데 성공하신 분들은 참 재밌게 사실 것 같고, 힘든 분들은 어차피 힘드실 건데 내년에 들은 삼재니까 건강만 조심하셔. 토끼분들 내년에요, 마지막 연세에 우리 자식들한테 대물림 안 하려고 선산이라든지 산을 건드리고 묘를 건드리고 정리하시려고 계획 잡은 분들 분명히 많거든요. 건드리시면 안 돼요. 절대로 하시면 이건 당부드릴게요. 나중에 정말 삶아진 걸 주당 맞으시면 큰일 납니다. 이거 정리하시고 계획 잡으시면 굉장히 많으시대요. 할머니가. 이거 하시지 마시래요. 내년에는. 어? 이거면 됐어. 된 것 같아.
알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너무 잘 들었고요.
네.
그래도 토끼띠 분들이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거 잘 참고하셔서 올해부터 내년까지는 그래도 잘 되셨으면 좋겠네요.
그러니까. 네.
네, 여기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